그 농구할 때도 어느 종목이나 본인의 어떤 그 필살기랄까?
네.
이런 그 주무기가 있잖아요. 예, 예. 아, 예능에서도 사실은 이 저 필살기가 이제 하나쯤 있어야 되는데요. 해서 오늘 댄스를 준비하셨다는 얘기 들었어요. 예, 예. 어떤 춤이죠? 아, 진짜?
예?
아무 노래 한다고요?
아,
오. 진짜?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들 많거든요.
네.
자, 지코 씨 아무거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아무거나 나오시고요.
아무거나요?
기왕이면은 이게 아무거나 혼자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우리 혹시 아무 노래.
아무 노래.
저기요, 문제가 아무거나고요, 문제가.
아, 아무거나. 아, 그러구나. 아, 이게 아무거나구나.
아니, 할아버지 다 되셨어요.
예. 입에 붙어서 아무거나 퀴즈가.
다시 한 번이요. 뭐라고요?
이게 아무 노래. 아무 노래 댄스를 출 줄 아는 사람.
같이 하세요, 같이.
너무 좋습니다.
그러면 일단 존 맥이 한번.
아, 좋다.
예, 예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, say something.
존맥 화이팅!
음악 주세요.
하승진 화이팅!
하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, say something.
어.
분위기가 겁나 싸. 이런 게 왜들 그리 재미없어? 아, 그건 나도 마찬가지.
신나게.
Tell me what I got to do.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.
오른쪽.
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.
좋다.
달려!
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.
어.
아무 생각하기
아, 잘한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맥.
한 번 더. 어, 야. 어.
맥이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, 맥.
존백 수고했어. 아, 귀여워. 아, 좋아, 좋아. 야, 존백 잘했고요.
하승진 씨 리듬이 살아있네요.
아, 그렇죠. 달라지네. 어, 야.
아닙니다. 아.